안녕하십니까, 미사 대박부동산입니다. 오늘 서종면 수능리에 있는 임야를 보러 왔습니다. 여기 땅 주인이시고 땅에 대해서 너무 잘 알고 있는 사장님 옆에 계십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반갑습니다. 저는 주인은 아니고 제 아주 사랑하는 후배가 가지고 있는 땅인데, 여기는 양평군 서종면 수능리에 있습니다. 문호리 여러분 아시면 문호리에서 약 한 8분 정도, 7, 8분 거리에 있고요. 여기서 서양평 인터체인지가 곧 오픈합니다. 여기서 뭐 부산 가고 어디 가고 다 가까운 길이죠. 그게 한 7, 8분 거리에 있고요. 오늘 소개할 땅은 여기에 임야 3,000평, 5,000평, 8,000평, 18만 평까지 여러분 다 볼 수 있습니다. 함께 우리 사장님 가시면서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할까요?
예, 같이 가시죠.
네, 출발! 감사합니다. 네. 네, 반갑습니다. 여기는 양평군 서종면 수능리입니다. 문호리에서 한 7, 8분 거리에 있는 곳이고, 여기에서 한 7, 8분 정도 가게 되면 양평 서인터체인지 새로 생깁니다. 곧 개통이 되면 여기는 굉장히 좋은 곳인데, 제가 여기 땅 소개 좀 하겠습니다. 여기 땅은 3,000평도 팔 수 있고 5,000평도 팔 수 있고요. 8,000평도 팔 수 있고 18만 평이 있습니다. 여기는 임야긴 한데 여기에 지금 얼마 전에 여기다 스포츠 체육시설 축구장 하나 집어넣으려고 했고, 풋살 축구장도 집어넣고 거기다가 또 예쁜 집도 하나 집어넣으려고 계획이 있었는데 그게 잘 안 됐습니다. 자, 여기에 수목원도 괜찮고요. 청소년 수련원도 괜찮고 종교시설도 괜찮습니다. 교회 아니면 뭐 절 이런 게 들어와도 굉장히 좋은 곳인데, 장점은 여기 길 8m가 다 돼 있고 여기서 이제 인터체인지가 굉장히 가깝다라는 거죠. 그래서 이곳에 오시게 되면 종교시설이라든지 아니면 수련원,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 가지 수목원도 있고요. 커피숍에 그 빵까지 멋진 공간 만들 수 있습니다. 제가 여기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한번 좀 보시죠. 따라오겠어요? 예. 자, 카메라. 자, 여기 이곳은 지금 길, 여기 길입니다. 요거 길 포장하는 거는 뭐 지주가 50% 된다고 하니까 이 포장 길이 8m 넓이로 굉장히 넓기 때문에 모든 용도가 굉장히 하는데 용이하죠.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지금 앞에 3,000평, 5,000평, 8,000평 이 정도 되는 규모는 각도가 고바위가 아닙니다. 이 지금 나무가 있어서 그런데 나무만 다 치게 되면 거의 뭐 평지다, 평지보다 뭐 약간의 굴곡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한번 보시죠.
여기는 길에서 한 1.2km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너무 조용하고 새소리 물소리밖에 없는 곳입니다. 길이 이렇게 있죠. 자, 이게 지금 나무 때문에 이렇게 보이는데 토목 작업을 여기 지주가 평당 한 10만 원씩 해준다고 합니다. 예전에 10만 원이고 지금 평당 토목 작업하는데 15만 원, 20만 원 든다고 하는데 한 10만 원 정도 해준다고 하니까 굉장히 좋은 거죠. 한번 보시면 이 나무 때문에 그런데 여기가 평평해요. 그리고 저쪽에 산이 좀 있는데 이 안쪽으로 해서 굉장히 좋습니다. 지금 시간이 12시 반인데 햇빛이 이렇게 다 들어와 있고요. 이쪽으로 되게 되면 남향이 되는 겁니다. 자, 한번 보시고 이 뒤쪽으로 쭉 들어가는데 정말 공기 좋은 곳입니다. 바람소리, 새소리, 물소리밖에 안 드는 이곳. 여러분 지금 평당 30만 원, 그리고 많이 살수록 가격은 떨어집니다만 마음에 있으신 분은 여기 부동산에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고맙습니다.